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The future starts right now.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Final Cut으로 가사가 나오면서 음악이 나오는 lyric video를 만드는데, 이렇게 만들 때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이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 Final Cut으로 lyric video를 만들고 싶은데 나는 파이널컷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영상 편집이 좀 초보다, 그러니까 나는 왕초보인데 뭔가 음악이 나오는 이런 영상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굉장히 기본적이면서도 기초적인 제작 방법이고요. 앞으로 이제 제가 몇 개 정도 이제 시리즈물로 해가지고 뭐 이제 초보자용, 뭐 중급자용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연재하는 형태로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lyric video를 만들려고 하면은 준비물이 있어야 되는데요. 일단 음악이 있어야겠죠. 제일 중요한 음악이 필요하다. 네, 배경 음악이 되는 음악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배경의 화면으로 보여줄 사진이나 영상이 필요합니다. 뭐 영상으로 하셔도 되고 사진으로 해도 되는데, 오늘은 이제 왕초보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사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사가 나와야 되다 보니까 이런 음악에 대한 이 정확한 가사가 있는 텍스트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 영상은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이 영상은 뭐냐면, 네, 이런 식으로 화면에 약간의 어떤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뭔가 반짝반짝 하거나 뭔가 비가 내린다든지 하는 식으로 영상 위에 올려주는 레이어로 활용하는 파티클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게 만약에 있으면 요런 걸 준비해 주시고, 없으면은 그냥 있는 그대로 이거 파티클 영상 없이 제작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남시언 Contents Lab.
자, 일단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겠습니다. Final Cut에서 파일로 들어가신 다음에 New로 들어가서 프로젝트로 들어가지고 이벤트 결정하고 프로젝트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해상도 결정해주고 frame rate 결정해줄게요. 자, 다 됐으면 OK 눌러가지고 프로젝트를 새로 생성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일단 화면을 먼저 깔아야 되니까 여기 있는 일단 사진을 파이널 컷에 일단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음악을 넣어줄 거예요. 음악 파일을 사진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진은 이제 음악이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오기 때문에 길이를 음악만큼 이렇게 맞춰주고, 지금 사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해상도가 지금 달라가지고 양옆에 이런 빈 공간이 생기면 보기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사진의 스케일을 조금 키워가지고 화면에 꽉 차게끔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진이 너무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면 아무래도 가사가 잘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Inspector에서 여기 있는 opacity 값을 조금 줄여 가지고 약간 어둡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파티클 영상이 있으시면은 파티클 영상도 사진 위에 이렇게 올려 가지고 음악이 끝날 때까지 반복해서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이 파티클 영상은 뒤에 있는 배경을 보여주면서 겹쳐서 보여줘야 되니까 이 영상을 선택을 하고 Inspector에서 blend mode를 스크린으로 바꿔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단 기본적인 준비가 끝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가사 파일을 띄워 놓고 구간 구간마다 가사를 넣어주면 되는데, 자, 요렇게 이제 띄워 놓는 거죠. 옆에다가 띄워 놓고 이걸 보면서 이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음악마다 어떤 구간에서 이 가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음 구간에서 또 다른 가사가 나오고 이 가사별로 그리고 음악별로 이 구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마커 작업을 먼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일단 음악을 재생을 해보는 거예요. 일단 들어봅니다. 이 부분이 제일 처음에 가사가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에서 단축키 M을 눌러 가지고 마커를 일단 추가를 해줘요. 네, 마커를 추가해 준다. 자, 그리고 다음 구간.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자, 한마디가 끝나면 다음 구간에 다시 마커를 추가해 가지고 가사를 넣을 수 있는 구간마다 마커를 추가해 주고 이 마커 길이만큼만 자막을 넣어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다음 구간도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Before.
자, 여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또 마커를 추가해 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계속 마커 작업을 해준 다음에 마커를 먼저 만들어 놓고 이제 자막을 넣으면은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음악 끝날 때까지 마커가 다 들어갔다고 가정하고 이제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이제 자막을 넣어줘야 되는데 텍스트에서 여기에 있는 Build In and Out 카테고리에 오시면은 뭐 custom을 쓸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걸 쓸 수 있는데, 지금은 일단 왕초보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blur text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Blur text 가지고 와서 제일 앞부분에 첫 번째 마커까지 만들어 줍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음악으로 치면 앞부분 인트로 부분이거든요. 여기에서 제목이라든지 가수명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폰트도 적절한 걸로 이제 바꿔주고 크기도 적당하게 만들어 줍니다. 자, 요 부분은 음악으로 치면 인트로 부분이니까 뭐 가사가 일단 나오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 blur text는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효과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효과는 자막을 누르시고 inspector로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이제 spread를 결정하는 부분, 그리고 여기에 이제 build in, 글자가 나올 때 blur를 넣을지 말지, 그리고 build out, 글자가 없어질 때 blur가 나올지 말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build in은 그대로 살려주고 build out만 끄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blur가 나오는 이 속도나 길이는 여기 있는 inspector에서 다 조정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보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그리고 이 자막을 선택을 하시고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막을 복사를 해가지고 가지고 온 다음에 마커까지 길이를 맞춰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첫 번째 마디가 되는 것이거든요. 자, 여기 첫 번째 마디도 이제 가사를 준비해 놓고 가사를 복사한 다음에 글자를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너무 크죠? 그럼 길이를 조금 줄여준다. 잘 보이게끔 조금 줄여가지고 이제 들어보는 거예요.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됐어요. 자, 그리고 또 여기 있는 걸 복사해서 다음으로 온 다음에 길이를 마커까지 맞추고 두 번째 가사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자, 요렇게 해서 또 다음 것도 맞춰주고 길이 맞춘 다음에 가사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영상 끝날 때까지 쫙 작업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재생을 이제 해볼게요. 앞에서부터 인트로가 먼저 나오고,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영상이 끝날 때까지 다 작업한 다음에 저장해가지고 완성을 시키면은 우리가 원했던 가사가 나오는 음악 나오는 영상을 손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